네, 에브리바디 반갑습니다. 옥춘복의 게임 플레이. 자, 짱구 사, 짱구는 못말려 사, Crayon Shin Chan four, 지금 이 탄, 파트 투, 이 탄까지 완 상태이고요. 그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다 기억나. 그러니까 이 맵은 기억나는데 어떻게 하는지는 기억 안 나지만 이런 맵이 있었다는 거 기억나죠? 그 무슨 카트, 그 쇼핑센터도 기억나고요. 거기가 약간 어려웠던 이제 우리는 기억이 있죠? 자, 여기를 지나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이제 그 저기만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아까 했던 그 바퀴벌레만 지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알고선 게임을 해야죠, 우리는. 자, 닭으로 날아서 닭은 날지 못합니다. 요거 하나 먹고요. 요거를 잘 아껴놔야 우리는 미니게임을 많이 할 수 있겠죠? 자, 하나씩 먹습니다. 하나씩. 보너스 하나 또 탔고요. 점프가 긴 게 장점인 닭이죠. 어! 자, 수그리면 됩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이 게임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 게임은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게임. 아, 이거 바퀴벌레로 그냥 처음에 갔어야 됐어. 그래서, 그래서 바퀴벌레를 게임에서 준 건데 왜 이걸 바꿔먹어갖고. 아, 정말. 이 바꿔먹으니까 이게 안 되잖아. 바퀴벌레가 있으면 저길 들어가서 모든 걸 진행할 수가 있는데 이게 안 들어가진단 말이야. 이 바퀴벌레가 되게 좋았었던 기억이 있죠. 그래서 우리에겐 바퀴벌레만 먹을 수 있다면. 아, 이대로 올라가긴 아쉬워. 밑에 한번 보고 와야 돼. 얘도 기깔나긴 한데, 아, 요걸 먹으려면 우린 바퀴벌레가 필요하죠. 하지만 바퀴벌레는 없다는 거. 바퀴벌레는 있다는 거. 현실에 존재한다는 거. 실존한다는 거. 자, 포기하지 않으면 이렇게 다 얻을 수 있죠. 아, 이걸 먼저 가서 바퀴벌레를 먹고 순차적으로 갔어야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람쥐를 먹었으면 이제 다음 판이 수월해지는 그런 상황이 올 텐데, 요것도 게임이 약간 어렵게 되겠죠? 자, 약간의 렉이 나만, 나만 있는 렉. 이럴 땐 녹화되는 영상을 보면은 렉이 없죠? 이거 하나 다시 먹고, 일단 밑에를 한번 훑겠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빠지는 거야, 빠지는 거. 이거 봐. 이게 다 빠지는 거야. 이게 다 빠지는 거란 말이야, 이게. 아이고, 이게, 이게. 자, 체크포인트 해줬고요. 이거 먹어줬고요. 일로 그냥 갑니다. 올라가봐야죠, 또.
어! 자, 자, 짱구가 보이죠? 저거는 이제 보너스 항목이 추가된다는 뜻이죠? 자, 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게임이 재밌네. 평화로운 게임. 와, 밟아서 죽일 수도 있다는 걸 지금 이제서야 알게 됐죠? 다 죽어. 자, 들어갔습니다. 요 안으로. 일단 스티커는 세 개 모았기 때문에, 자! 공도 제압할 수 있죠. 올라가기 전에 한번 제압을 했죠. 자, 일단, 일단은 바퀴벌레로 갔다가 나오면서 닭으로 바꿔보는 작전은 괜찮을 것 같죠? 아, 일로 진행이 되는 건가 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위에 올라갔다 와야 돼. 닭은 이따 먹자. 어차피 여기 지나가야 돼. 오, 예. 바퀴벌레가 이게 바퀴벌레 아니면 못 가는 데가 많기 때문에. 아, 맵이, 어, 액가, 액가다. 액정 가면. 자, 요걸 먹고 이제 왕으로 달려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럼 저거 일단 아껴놓고요. 왜 이렇게 아껴놓을 게 많어? 아까 거기가 왕 같은데 느낌이. 아, 다람쥐도 있고요. 아, 안돼! 그래, 저기 다람쥐가 날 것 같아, 닭보다는. 일로 이제 뛰어내리면 이제 된단 말이죠. 액션 가면 먹고. 자, 이렇게 날라서 액션 가면은 한 번에 먹지 말고 요거 먼저 먹고 가야 돼. 그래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죠. 그러면 자, 갑니다. 자, 스피드도 빠르고요. 액션 가면은. 그리고 마저도 죽지 않죠. 그게 액션 가면 이제 점프력도 높고요. 자, 이제 왕이죠. 우린 왕을 상대해 볼 수, 왕을 상대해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아, 끝나겠어. 그렇지. 한 대 때려, 한 대라도 때려. 안 돼. 피야. 왕이 너무 쉬워. 왕이 너무 쉬워.
왕이 너무 쉬워. 또 깼어. 와우. 육 분? 한 번만 더 해야 되겠다. 한 탄만 더. 자, 게임을 일단 즐겨보겠습니다. 아, 보너스를 일단 받는 게 좋겠죠? 어, 보너스를 많이 받아야 되겠다. 게임도 간단하고 시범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A를 굉장히 늦게, 오, A, 아, A하고 A, 오케이. 스타트. A, A, oh my god, the fucking man. 우리는, 어, 이거 진짜 여기 뭐죠? 변신 세트. 나 여기 다 때려 박을 거야. 여기까지 잘했어. 근데 여기서 찌그러졌을 때 바로야. 찌그러졌을 때 바로. 오케이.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여기서 미리 체크를 해놔야지 다음번에도 이제 깰 수가 있기. A. Oh my god, the fucking man. 찌그러졌을 때 우리는 A를 눌렀거든요, 사실은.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감을 잡아야 돼, 어차피. 세 번 다 여기다 때려 박았습니다. 아, 어느 타이밍이야? A, A, 맞는데? 조금 더 늦게 눌러보겠습니다. 어차피 실패할 거 조금 더 한번 늦게 눌러보는 방향으로 우리는 방향을 잡아보겠습니다. 아니잖아. 그러면 더 일찍 눌러야 된다는 거잖아. 없어. 돈이 없어. 미안해. 삼 스테이지까지 벌써 왔죠. 아, 드디어 여기다. 자, 갑니다. 아, 드디어 쇼핑, 쇼핑탄이 왔습니다. 아, 여기 좀 길 텐데 한번 끊을 걸 그랬나? 자, 다 왔죠? 자, 또 갑니다. 여기가 약간 어려웠었어, 어릴 때는. 하지만 지금은 어린이가 아니죠? 다 컸죠? 이렇게 그냥 날아가 버려. 뭐야, 없어도 돼, 얘는. 얘가 짱이네.
오! 먼저 가 있을래. 조금 더 시간을 벌어놓는 거죠. 오, 쉽네? 아, 얘가 있으면 쉽나 보다. 요거 말고 막 매달리는 거 있었는데. 저 와서 닭을 먹을까? 닭이 여기선 좋으니까 닭이 있는 거거든요. 그 사실을 알아야 되죠. 아, 근데 얘 너무 좋긴 하다. 괜찮아, 닭도 좋아. 자, 흰둥이. 오씨, 통과를 해. 총알 장전했고요. 아이씨. 아우, 못 올라타네. 닭이면 올라탈 수도 있잖아. 어, 자. 자, 배드민턴 파는 데가 왔죠. 한 번 더 와봐라. 아, 안 되네. 아, 매달려서 가야 되나 보다. 오케이, 오케이. 아, 닭이니까 여기 매달릴 수 있구나. 점프가 높기 때문에. 자, 보너스는 많이 얻었지만, 어, 예. 잡아주고요. 언제든 올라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먹을 걸 먹어주고, 어. 자, 바퀴벌레가 나왔고요. 아, 요거, 요거 어려웠었어. 아, 근데 밑으로 가면 이걸 얻을 수 있잖아. 그걸 뭘 얻어. 아이, 안 얻어도 돼. 어, 왜 안 잡어? 자, 다시. 잡았어. 좀 앞으로 갔어. 아, 그, 어, 어, 자, 자. 야, 이거 타이밍이 한번 끊기니까. 아, 자, 바퀴벌레 아니었으면 요거 들어가죠? 우리는 들어갈 수 있죠. 아, 가지마. 가지마.
지금! 아, 아니다. 이거, 이건 아니야. 이거 참아야 돼. 지금! 안채! 이거 참아야 돼. 이거 참아야 돼. 어, 이거 손에 땀을 주게 하죠. 자, 지금 요거 어려웠었는데 잘하네, 이제. 이 날로! 아, 예, 날려나 말하네. 야, 이거 잘하네, 이제. 오, 이거 어려웠는데? 굉장히 잘하죠? 자, 오, 잘한다. 어, 트램펄린, 트램펄린, 이거 왕이다. 트램펄린. 아, 안 돼, 안 돼! 자, 아이고. 짰어. 총알이, 총알이, 아, 총알이 아쉽다. 아, 이거 변신 한번 해야 돼. 그래도 변신 하나 하자. 변신 세트 하나 얻고, 하나 얻어, 얻어놓고 가야죠, 그래도. 이게 나오기 전에 없애야 돼, 나오기 전에. 아야, 야야야, 아유, 다 놓치잖아. 다 놓치잖아. 다 놓치잖아. 연치 때문에 이게 뭐야. 자, 뭐, 무슨 세트를 줄지? 하나 받고 뭘 줄까요? 아, 닭 줬다, 닭. 닭 줬습니다. 보너스 한번 가야지. 자, 해봐. 흰둥이. 흰둥이 시뮬레이션 하겠습니다. 시뮬레이션. 쭉 A A A를 이번에 일찍 누르겠습니다. 저 아까는 좀 늦게 눌렀거든요. 저거에 닿는 순간 A를 누르겠습니다. 아, 그렇지! 닿는 순간이었어! 오케이! Yes, sir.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자, 이거 파트 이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